2018 부산국제모터쇼가 이달 8일부터 17일까지 열흘간 벡스코에서 열립니다. 올해는 월드 프리미어 등 국내 첫 선을 보이는 신차들을 비롯해 전기차 등 친환경 차들이 총 출동합니다. 어르신들의 교통사고 예방을 위해 교통안전 체험교육을 한층 더 강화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 오는 7월부터 만 65세 이상 어르신들이 운전면허를 자진 반납하면 할인 혜택을 제공하는 교통카드도 지급됩니다. 부산시와 부산대학교가 세계 최고 수준의 연구기관인 미국 아르곤 국립연구소와 원전 해체와 클린에너지 분야에 공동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다이내믹 부산 뉴스 이혜리입니다. 오늘 첫 소식입니다. 올해 부산국제모터쇼는 신차들의 경연장이 될 전망입니다. 국내외 완성차 17개 브랜드를 비롯해 부품과 용품 등 120여 개 업체가 참여해 200여 대의 최신 차량을 선보입니다. 월드 프리미어 등 국내 첫 선을 보이는 최신 차량만 25대며 전기차 등 친환경 차량도 총 출동할 전망입니다. 특히 올해는 남녀노소 모두 즐길 수 있는 축제장으로 신차 시승 행사를 비롯해 캠핑카쇼, RC카 체험관까지 다양한 행사들이 펼쳐집니다.
2018 부산 국제모터쇼가 이달 7일 프레스데이를 시작으로 열흘간 벡스코에서 열립니다. 혁신을 넘다, 미래를 보다는 주제로 현대와 기아, 르노삼성 등 국내 7개 브랜드를 비롯해 BMW, 벤츠, 닛산 등 해외 11개 브랜드 등 120여 개 업체가 참가해 200여 대의 최신 차량을 선보입니다. 세계 처음으로 공개되는 월드 프리미어를 포함해 국내 첫 선을 보이는 차량만 25대에 이르며 세계적인 트렌드 흐름에 맞춰 전기차와 수소차 등 친환경 차량이 총출동해 미래를 예측하는 최첨단 자동차 쇼를 펼칠 예정입니다.
전체 자동차 출품작 중에서 20% 이상이 친환경 차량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세계 최초로 선을 보이는 월드 프리미어를 포함해서 국내 최초로 선을 보이는 자동차는 20여 대 이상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자동차 생활의 광범위한 스펙트럼이라는 특징에 맞춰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풍성한 프로그램들이 마련됩니다. 자동차 분야의 최신 흐름을 소개하는 한국자동차 제조산업전과 부산 업체들의 수출 판로를 지원하는 해외 바이어 수출 상담회, 1대1 상담 등을 개최해 기업과 기업의 교류를 활성화합니다. 또 최근 레저 문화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캠핑카 쇼와 전기자전거와 스쿠터를 전시하는 모빌리티 쇼, RC카 레이싱 체험관까지 다채로운 시민 행사가 펼쳐집니다. 특히 세계 유명 브랜드의 신차를 직접 타보는 시승 행사는 벡스코와 해운대 일대를 직접 돌아보는 코스로 큰 인기를 끌 전망입니다.
캠핑카라든지 퍼스널 모빌리티, 그리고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RC카 조종대회와 같은 다양한 체험 행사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부산국제모터쇼를 찾은 관람객들이 편안하고 편리하게 전시장을 이용할 수 있도록 내부 휴식 공간을 확대해 운영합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부산국제모터쇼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 부산 교통사고 사망자 가운데 절반 정도가 나이가 많은 어르신들이라고 하는데요. 매년 늘어나고 있는 어르신 교통사고 예방을 위해 부산시가 교통안전 체험교육을 한층 더 강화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 오는 7월부터 만 65세 이상 어르신들이 운전면허를 자진 반납하면 다양한 할인 혜택을 제공하는 교통사랑 카드도 지급합니다. 부산 북구 구포 어린이 교통공원. 초록불로 신호가 바뀌었을 때 좌우를 살피며 횡단보도를 건너는 이분들은 어린이가 아니라 머리가 희끗희끗한 평균 연령 65세 이상의 어르신들입니다. 신호등부터 대중교통 표지판까지 이곳의 교통시설 체험은 어르신들에게 무심코 지나치거나 소홀했던 교통안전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생생한 교육 현장이 되고 있습니다.
평소에 알았지만은 오늘 교육을 받고 더 조심하고 살피고 그렇게 생활하겠습니다.
횡단보도 건너는 방법부터 버스 등 대중교통 하차 시 주의사항, 교통 표지판을 보는 방법까지 어르신들이 직접 체험해보고 공감하는 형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부산 북구 구포 어린이 교통공원을 비롯해 초읍 어린이 교통안전 교육장 등 두 곳에서 매주 2, 3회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고령보행자 교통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무단횡단 방지 펜스 등 교통안전시설 확충과 함께 무단횡단 안하기와 밝은색 옷 입기 등에 대한 고령자 교통안전 교육이 절실히 필요한 실정입니다.
또 오는 7월부터 고령 운전자들의 교통사고 예방을 위해 운전면허를 자진 반납하는 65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교통사랑 카드도 지급합니다. 전국 최초로 시행되는 고령 운전자 자진 반납 제도로 어르신들이 자주 이용하는 병원과 식당, 안경점 등 다양한 가게에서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발급 절차는 도로교통공단 남부 북부 면허시험장에서 운전면허증을 자진 반납하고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어르신 교통카드 신청서를 작성하면 됩니다. 부산이 원전해체 산업 거점 도시로 도약하기 위해서는 선진기술과의 협력이 필수적인데요. 최근 부산시와 부산대학교, 세계 최고 수준의 연구기관인 아르곤 국립연구소가 원전 해체에 관한 기술과 정보를 공유하고 노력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Continued productive collaboration in the years to come.
부산시와 부산대학교, 미국 아르곤 국립연구소가 원전 해체와 클린에너지 발전을 위해 공동 협력하자는 내용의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기관별 담당자를 지정해 전문가 교류, 컨퍼런스와 세미나 공동 개최 등 원전 해체와 미래 신재생 에너지 분야에 실질적인 협력 사업이 추진될 전망입니다. 미국 최초의 국립연구소인 아르곤 연구소는 원자력과 에너지 등 16개 분야 200개 프로그램을 수행하는 세계 최고 수준의 연구기관으로 지방자치단체와의 협약은 최초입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원자력 연구기관인 미국 아르곤 국립연구소와의 업무 협약을 통해 지역의 원전 해체 산업 육성에 필요한 선진기술 협력 네트워크를 구축하였다는 데 큰 의미가 있으며 지방자치단체로는 최초로 업무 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부산의 원전 해체 전문가 양성을 위해 오는 7월부터 8월까지 두 차례에 걸쳐 아르곤 국립연구소 전문가를 초청해 전문교육을 실시합니다. 또 부산만의 특화된 원전 해체 기술과 태양 에너지 등 클린 에너지 기술을 적용시키기 위한 공동 기술 개발에 주력하고 정보 교류를 통한 국제 네트워크를 활성화할 계획입니다. 부산시는 이를 기반으로 원전 해체 산업 육성과 원전 해체 연구소 유치의 기틀을 마련하고 원전 해체 거점 도시로 도약한다는 목표입니다. 시정 단신입니다. 2018 부산국제광고제 크리에이티브 캠프에 참가할 고등학생팀을 이달 14일까지 모집합니다. 이번 캠프는 창의적 솔루션을 공유하고 우수한 아이디어에 대해 시상하는 경영 형태로 참가 학생들이 주어진 주제에 맞춰 광고물을 제작하고 현재 활동 중인 광고 전문가들이 멘토로 참여합니다. 참가를 희망하는 고등학생들은 2명씩 팀을 구성해 부산국제광고제 홈페이지에서 참가 신청서를 작성해 이메일로 접수하면 됩니다.
영화와 음식을 함께 즐길 수 있는 영화축제 2018 부산 푸드필름 페스타가 이달 21일부터 나흘간 영화의 전당에서 열립니다. 불의 미학, 바비큐라는 주제로 영화를 상영하고 음식 전문가와의 만남, 전국 유명 푸드트럭과 부산 인기 팝업 스토어 등 다양한 부대 행사가 펼쳐집니다. 다이내믹 부산 뉴스는 부산광역시 인터넷 방송 바다TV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